이렇게 또 주님의 말씀을 또 사모하고 또 이 자리에 나와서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성도님들을 또 사랑하고 또 축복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또 왕이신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가끔은요, 하나님의 임재가 이렇게 멀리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영적으로 성장하기 위해서 막 힘쓰고 또 나름대로 애를 쓰지만은 현실에서는 또 그런 모습이 또 나타나지 않을 때, 아니면은 기도하면서 용기를 가지고 또 뭔가를 해보려고 했지만은 그러나 또 막상 또 좋지 않는 결과 앞에서는 정말 더욱 암담하기만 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우리 청년들은 언제 그런 하나님의 그 영적으로 가장 힘들고 그리고 또 하나님의 임재에 대해서 또 이렇게 견디기가 어려운, 어려웠습니까? 어, 에스겔이라는 뜻은요, 하나님에서, 하나님께서 강건하게 하신다라는 예, 뜻입니다. 아버지는 제사장 직분을 가지고 있는 예, 부씨로, 어, 그 당시에는 예, 세습이 가능했던 시대라 아, 에스겔도 이제 아버지의 뒤를 이어서 이제 제사장 직분을 감당하기 위해 열심으로 율법을 공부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유대에서는 <clears throat> 공식적인 활동을 할 수 있는 나이, 법적 나이가 삼십 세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삼십 세가 되는 에스겔은, 아, 나도 이제 아버지를 따라서 내가 성전에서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제사장 직분을 감당하겠구나 라고 하는 그때 바벨론 군사들이 예루살렘을 공격을 하고, 그리고 예루살렘뿐만 아니라 온 유대 백성들을 포로로 끌려가게 됩니다. 그때에 에스겔도 끌려갑니다. 만반의 준비가 다 됐고 이제 법적 나이 삼십 세만 되면 그동안 배우고 또 실습했던 것을 마음껏 펼칠 수 있었던 그 시기, 바로 그때 엄청난 국가적 재앙으로 모든 것을 포기해야만 하는 그에게는 상실감은 굉장히 컸을 것입니다. 음, 무엇보다 유대 백성이라면은 하나님의 임재를 느낄 수 있는, 그거를 체험할 수 있는 예루살렘 성전에서의 예배, 그것이 그들에게는 일상이었는데 이제는 더 이상 하나님의 임재를 알 수 없는 바벨론의 한 도시에 있다라는 것 자체는 그들에게는요, 재앙 그 자체였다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이 실망과 낙심의 상징을 에스겔은요, 일 장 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발강가 사로잡힌 자 중에 있을 때. 이거는 그의 참담함, 그의 자신의 어떤 미래에 대한 암울함, 그것들이 함축되어 있는, 그래서 그에게는 그 슬픔, 고통을 충분히 보여줄 수 있는 문장이죠. 근데 이런 불확실한 미래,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현실 속에서 그에게 한 줄기의 빛이 비추는데 일 절에 보니까 하늘이 열리며 하나님의 모습이 내게 보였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이거는 마치 칠십삼 편에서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하나님을 만나면 끝이다라는 그 말씀을 우리에게 주는 것 같아요. 모든 것이 낯설고 바벨론 사람들에게 따가운 눈총과 조롱, 비웃음만이 난무하는 그 현실 속에서 나는 살아야 한다고, 나는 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의 뜻을 나타낼 수 있다라고 하는 그 믿음의 확신을 가질 수 있었던 것은 바로 한 줄기 비친 하나님의 임재였다라는 그 고백이 오늘 우리에게도 굉장히 필요한 고백인 것을 보여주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주님의 영광을 보라라는 제목을 통해서 본문을 중심으로 세 가지를 살펴보며 교훈을 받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임재라는 것은요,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임재라는 것은 한자어인데 이 한, 어, 뜻은요, 존귀한 분이 다가와서 그 자리에 계심이라는 것이 임재입니다. 근데 우리 기독교에는요, 이 임재가 오직 하나님께만 포커싱이 되어 있습니다. 즉 뭐냐면 하나님께만 이 단어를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 그래서 하나님은요, 어느 곳에 계시다라는 것을 특별한 방식으로 자기를 이렇게 드러내셔요. 그래서 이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어떤 방식으로 나타나는 세 가지의 임재가 있는데, 첫 번째가 뭐냐면 시공을 초월하여 계시는 무소부재의 임재가 있고, 두 번째로는 당신이 택한 백성들과 맺은 언약 속에서 특별히 임하는 언약적 임재가 있고, 마지막으로는 당신이 택한 백성들에게 특별한 체험을 통해서 믿음을 굳게 하는 인격적인 임재가 있습니다.
근데 에스겔은 바로 이 하나님으로부터 택함을 받은 자로서 어, 실망과 낙심에 빠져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특별한 방법으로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케 하여 그의 믿음을 굳건하게 하는 인격적 임재를 통하여 그에게 나타나셨다라는 거예요. 즉 에스겔을 비롯해 포로가 된 유대 백성들이 <clears throat> 그발 강가에서 낙심한 것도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예루살렘 성전에서 멀리 떨어졌잖아요. 그러니까는 그들은 예루살렘 성전을 떠남과 동시에 아, 이제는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를 볼 수가 없어라고 하는 그 좌절과 실망감, 그 현실 속에서 낙심할 수밖에 없었는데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찾아가 주신 거예요. 그래서 에스겔아, 나는 예루살렘에만 하나님이 아니다. 나는 바벨론의 하나님이다. 나는 너희들이 어느 곳에 있든지, 내가 택한 백성들, 백성들이 어느 곳에 있든지 나는 그곳에 함께 있는 하나님이다 라고 지금 말씀해 주십니다. 그래서 그것을 깨달은 에스겔이 삼 절에 뭐라고 그랬어요? 특별히 임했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하나님이 내게 특별히 임하여 영광을 보여주셨다. 그래서 이 그 우리나라 성경에는 그냥 하나님이다라고만 엘로힘이라고 되어 있는데, 에, 히브리어 원문에는 하나님의 그 초자연적인 능력을 강조하는 에, 마루오트 엘로힘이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니까는 어, 전능하신 하나님, 초자연적인 능력을 베푸신 하나님 이라면서 자기가 체험했던, 자기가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했던 그 하나님을 여기서 찬양했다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모든 것을 준비한 그가 생각지도 않는 재앙으로 인하여 포기해야 할 수밖에 없는 그 깊은 실망감과 좌절감에 빠졌을 때에, 근데 다시 한번 하나님이 자기 자신에게 나타나 주심으로 인하여 용기를 얻게, 얻을 수 있고 힘을 얻을 수 있다라는 것은 오늘 우리에게는요 굉장히 필요한 말이에요. 왜냐하면 우리도 에스겔과, 에스겔과 같은 상황에 처할 수 있거든요. 내가 그동안 준비했는데 그것이 물거품이 될 수도 있, 있, 있고, 또 아니면 어떤 상황에 따라서 어떤 환경에 따라서 포기해야만 되는 그 암울함, 좌절감.
그때에 새로 잡아줄 수 있는 거는 오직 하나님의 임재라는 거예요. 내가 너와 함께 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를 붙들어 주겠다. 내가 너의 앞길을 형통케 하겠다. 라는 그 하나님의 음성 한마디, 하나님을 만나면 끝이다라는 그 하나님의 임재를 우리도 더욱 어, 사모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에스겔 선지자처럼 외로운 곳에서도, 또 유대 백성들처럼 버림받은 곳에서도, 또 내가 어떤 상황에 처해 있든지 간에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고 다시 한번 용기를 얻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영광은요, 위대합니다. 위대함을 에스겔은 고백을 합니다. 그는 그발강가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본 것을 일 장 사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다 기록됐어요. 특별히 일 장 오 절부터 육 절에 보면은요, 자신이 본 하나님의 형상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 속에서 네, 네 생물의 형상이 나타나는데 그들의 모양이 이러하니 그들에게 사람의 형상이 있더라. 그들에게 각각 네 얼굴과 네 날개가 있다라고 돼 있어요. 네 형상이라는 것이 십 절에 보면은요, 사람의 얼굴, 사자의 얼굴, 소의 얼굴, 독수리의 얼굴이라고 소개했어요. 사람과 사자와 소와 독수리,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피조물들입니다. 근데 이 피조물들이 하나님을 찬양했다라는 것은 이 피조물들도 하나님의 영광을 체험했다라는 것이고, 하나님이 그들 자신들과 함께 있던 것을 깨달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할 수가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근데 에스겔도 바로 그런 고백을 해요. 이십팔 절에 보면은 그는 하나님의 영광, 영광 속에서 하나님의 임재함을, 또 하나님의 임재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스러움을 봤을 때에 그는 그 자리에 엎드려 주의 말씀을 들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어, 종종 보면은 낙심에 빠지기도 하고 또 우울감에 빠질 경우가 있습니다. 낙심의 가장 깊은 뿌리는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나 혼자라는 외로움 또는 고독감으로 인한 감정의 메마른 결과입니다. 내 삶이 지쳤다, 아, 피곤하다, 정말 귀찮다 라는 것은 누군가로부터 위로를 받지 못했다라는 그 고독감, 그로 인한 무기력, 이런 감정의 절정이 바로 지침 또는 어, 낙심의 원인이 될 수 있죠. 근데 만약 이런 상황에 있는데 누군가가 그냥 생각지도 않았는데 요즘 어떻게 지내? 괜찮아? 라고 말할 때에 그 감정이 확 풀리고 그 말 한마디로 힘을 얻을 수 있는 거는 아, 내가 혼자가 아니구나 라는 것을 아는 순간이라는 거예요. 나는 나 혼자서 이거를 버텨나가느라 힘들고 또 이렇게 하느라 정말 수고하고 또 아픈데 어느 누구도 나를 안 알아주는구나 라는 그런 어떤 상심된 속에서 낙심했는데 그것이 아니라는 거죠. 누군가가 그것을 바, 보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요즘 괜찮아? 라는 말 한마디에 울컥할 수 있었, 있는 것도 아, 내, 나 혼자가 아니구나라는. 에스겔은요, 서른 살이 되면은 아버지의 뒤를 따라 제사장이 되겠다라고 준비를 했는데 그 준비 과정 속에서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 율법을 다 외워야 한다라는 거는요, 정말 보통 어려운 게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가 곡을 외우거나 무엇을 외우든지 간에 돌아서면 잊어버리고 돌아서면 잊어버리는 게 그 암기력 아닙니까? 근데 그런 것들을 극복하고 이제 내가 제사장이 되겠구나라는 기대감이 있었는데 그거를 못 해버렸었을 때에 그동안 내가 준비했던 것들이 물거품. 근데 어느 누구도 그것을 알아주지 않았었을 때의 그 낙심. 더군다나 하나님은 예루살렘을 떠나버려. 그리고 예루살렘이 멸망하지 않을 줄 알았는데 멸망하여 온 백성들이 바벨론으로 포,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고 있는 이런 것들은 그에게는요 충격이었다라는 거죠. 그에게는 아픔이고 고통이고, 왜 하나님 당신이 사랑하시는, 당신이 지정해 주신 이 예루살렘 성을 이렇게 무너뜨리고 불태워 버립니까? 그거를 바라보면서 울고 있는 그 에스겔의 심정은 어떠했겠느냐? 그렇지만은 그런 그가 포로로 끌려간 그발강가에 상심한 채 있을 때에, 낙심한 채 있을 때에 하나님은 당신의 형상을 보여주신 거죠. 당신이 지은 피조물을 통해 그들이 하나, 하나님을 보좌하는 모습을 보게 하여 주심으로 나는 예루살렘의 하나님이 아니라 나는 바벨론의 하나님이고 그발강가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보여줬을 때에, 아, 하나님은 여기도 계시는구나.
나, 나 혼자 외롭게 처절하게 살고 있지 않는구나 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준다라는 거죠. 그, 그런 마음 속에서 그가 엎드렸다라고 했었을 때에 우리는 예배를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예배가 무엇인가? 여러 말들이 있겠지만은 예배는요, 하나님의 위엄과 거룩함을 찬양하는 것이 예배입니다. 예배는 내 감정을 쏟아놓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예, 예를 들면은 내 마음이 기쁘다. 아, 정말 말씀이 내 마음에 와 닿았다. 정말 오늘 예배가 은혜로웠다. 그렇게 결, 우리들은 흔히 생각을 해요. 근데 아, 은혜롭다라고 했었을 때 그 기준이 누구입니까? 나예요. 나는 은혜 받았는데 같이 이 시간에 같은 장소에서 예배를 드렸는데 나는 예배 받았다, 은혜 받았다라고 생각하는데 어느 누구는 은혜가 안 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기준이 나기 때문에. 근데 우리가 깊이 묵상하고 고민해야 될 거는 예배의 기준은 하나님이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사람이 은혜 받았어도 하나님이 그 예배를 기뻐하시지 않으면 그 예배는 예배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사람들이 모여서 감정을 다 쏟아내는 그런 예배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사람은 은혜를 못 받았어. 아우, 무슨 설교가 저래. 왜 이렇게 어려워? 왜 이렇게 지루해? 은혜들을 다 못 받았어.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 예배를 인정을 해주셨어. 그러면 그 예배는 진정한 예배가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기준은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각 사람에게 골고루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 사람이 힘을 얻도록, 용기를 얻도록. 비록 듣는, 듣는 동안에는 제대로 이해를 못하지만은 그러나 나가서 되새겨 볼 때에 자꾸 그 어떤 단어들이 생각나게 해가지고 그 단어로 인하여 내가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서 힘을 얻게 얻어야 되겠다, 용기를 가져야 되겠다라고 결단할 수 있도록 만들었다면 그 예배는 하나님이 인정하신 예배라는 거예요. 왜?
나는 듣는 동안에는 이해를 못했지만 하나님은 자꾸 그 단어들을 생각나게 해가지고 나를 이끌어 주셨기 때문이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우리는 예배는 내 감정을 쏟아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도록, 하나님이 이 예배에 함께 하도록 우리가 그런 기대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배드리러 올 때에 아, 하나님은 오늘 나에게 어떤 말씀을 주실까? 내게 어떤 은혜를 주실까? 내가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어떻게 무엇을 쏟아낼 것인가? 우리는 그 생각을 하고 기대하면서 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는요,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는 이 땅에 임하지만 보좌 가운데에 있는 아버지의 영광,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는 찬양해야 합니다. 에스겔 선지자는 자기에게 특별히 임한 하나님의 권능으로 사람과 사자와 소와 독수리의 얼굴을 가진 형상을 성령에 이끌려 하나님이 가시는 곳마다 따라가는 모습을 그들은 그는 보게 됩니다. 그래서 에스겔서 일 장 이십육 절에 이렇게 얘기해요. 그 머리 위에 있는 궁창 위에 보좌의 형상이 있는데 그 모양이 남보석 같고 그 보좌의 형상 위에 한 형상이 있어 사람 모양 같더라. 이 남보석이 어, 터키 보석이라고 어, 독일어 성경에는 그렇게 번역되어 있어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보좌의 영광을, 권위를 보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보좌라는 것은요, 하나님이 주권자이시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대통령의 의자가 따로 있죠. 왕의 의자가 따로 있는 거예요. 그거는 그 직에 있는 사람의 권위와 영광을, 주권을 강조하는 것이죠. 그래서 보좌 위에 빛나는 보석이다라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심판, 그리고 하나님의 통치, 그리고 하나님의 거룩, 하나님의 권위, 이거를 상징한다는 거죠. 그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이 에스겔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말씀하실 동안에 에스겔은 그 영광 앞에 저절로 엎드릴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이 에스겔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 속에 흔들림이 없는 믿음의 모습을 보여줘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왜 힘들어합니까? 우리가 왜 아파하고 고통스럽고 낙심에 빠지기도 합니까? 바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아, 이것이 하나님의 응답일 것이다 라는 확신을 가지고 임했지만 결과가 그렇게 나타나지 않았었을 때의 어떤 상실감, 그것이죠. 근데 하나님의 음성을 정말 들었다면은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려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확신이 있었다면은 지금 당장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았어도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이 확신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질 것이다라는 믿음의 고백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잘 보여준 사람이 바로 바벨론의 일 차로 포로가 되어 끌려간 다니엘입니다. 다니엘은 에스겔보다도 먼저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그리고 느부갓네살 왕의 정책으로 인하여 그는 에, 바벨론의 국가에서 어, 공직에서 일할 수 있게 되었죠. 그리고는 그가 마침내 총리가 되었습니다. 느부갓네살이 죽고 이제는 바벨론 제국이 무너지고 페르시아 제국이 되었, 되었습니다. 그리고 초대왕 다리오에 의해서 다시 총리가 됩니다. 그가 총리가 되어 일하는 동안에 어, 다니엘을 어, 포로 민족이 저렇게 총리가 돼가지고 우리를 다스린다라고 시기 질투한 바벨론 신하들이 왕에게 모함을 해가지고 사자굴에 던짐을 당하죠. 그러나 다니엘은 거기서 살아남습니다. 끝까지 다리오 왕이 죽을 때까지 총리직을 합니다. 그리고 다리오가 죽고 그의 아들 고레스가 되었을 때도 여전히 그는 총리직을 하게 됩니다. 두 제국의 세 왕을 모시는 동안에 다니엘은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그에게 위기가 찾아왔었을 때에, 심지어 다리오 왕 때에는 죽음의 위기가 찾아왔었을 때에 한, 자기에게 임한 그 하나님의 임재를 조금 더 의심하지 않고 그 믿음을 지키며, 성경에 보면은요, 그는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그 하던 대로 매일 하루에 세 번 예루살렘을 향하여 창문을 열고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그의 일생이 바벨론에 와서 정착해서 살 때부터 그는 예루살렘을 향하여 하루에 세 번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 습관을 어떤 상황에서도 포기하거나 버리지 않았다는 상황이에요. 그랬을 때에 하나님은 그를 더 굳게 세워주셨다라는 사실이죠.
오늘 우리가 다, 다니엘처럼 하나님의 임재 속에서도 흔들림이 없어야 됩니다. 이럴 때는 아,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아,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구나, 이렇게 막 기뻐하며 뛰어놀다가 또 어느 순간에 기가 죽고 풀이 죽어서 아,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는가, 하나님이 정말 내 기도를 들어주시는가, 이렇게 내 삶이 정말 이렇게 왔다 갔다 한다면은 하나님은 기뻐하지 않을 것 같아요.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한 번 내게 말씀해 주셨다면 그 말씀을 굳게 붙잡고 이 상황이든 이 상황이든 똑같이 흔들림이 없는 그 믿음을 보일 때 하나님의 영광은 우리에게 크게 다가올 줄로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 저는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삼십 세가 되기 전에 그가 모든 것을 준비하고 이제 삼십 세가 되었을 때에 아, 나는 이제 제사장 직분을 할 수 있겠구나 라고 기대를 했던 그 에스겔에게 모든 것이 파괴되고 또 할 수가 없게 되었을 때에 그 상실감은 얼마나 컸을까. 그러나 하나님은 그, 그를 찾아가 주셔서 만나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에스겔은 하나님의 만남으로 인하여 무너진 세상의 그 한복판에서 두 발을 딛고 일어설 수 있게 되었다라는 사실이죠. 저는 이 에스겔의 경험이 우리의 경험이 되기를 정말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내가 어떤 상황 속에 있더라도, 고난과 절망의 한복판에 있더라도, 기쁨의 최절정에 있더라도 늘 함께해 주신다라는 것, 늘 당신의 영광을 우리에게 보여주신다라는 것, 이 한 가지 사실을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시인이 고백한 것처럼 시편 구십삼 편 일 절의 찬양을 우리가 하나님께 드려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구십삼 편 일 절 우리 함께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스스로 권위를 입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능력의 옷을 입으시며 띠를 띠셨으므로 세계도 견고히 서서 흔들리지 아니하는도다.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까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 고백이 정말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다스리시니 내가 든든히 설 수 있겠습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